안녕하세요. 유나닥터입니다. 오늘은 군고구마가 왜 당뇨 전 단계와 당뇨 환자에게 특히 위험한지 핵심만 알려드릴게요.
군고구마를 먹고 삼십, 사십오 분 사이에 혈당이 가장 가파르게 치솟습니다.
군고구마는 찔고구마보다 혈당 지수가 훨씬 높습니다.
고온으로 구워지면 전분 구조가 풀어져 훨씬 쉽게 소화됩니다. 수분이 빠지면서 같은 양에서도 탄수화물 밀도가 더 높아집니다.
이렇게 당이 농축된 군고구마가 몸 안으로 들어가면 인슐린은 갑자기 많은 혈당을 처리해야 하는 상황이 됩니다.
이 자극이 반회되면 춤장은 빠른에 지치게 됩니다. 공복에 군고구마를 먹으면 혈당 상승이 가장 위험합니다.
이런 식으로 다른 음식과 함께 소량으로 섭취하는 것이 부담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
양을 조금만 줄여도 몸이 받는 부담은 확실히 다를 수 있어요.
오늘 이야기 도움이 되셨기를 바래요. 앞으로도 일상 속에서 스스로를 더 편안하게 돌보는 이야기를 계속 나누어 볼게요.